네, 안녕하세요. 상송입니다. 오늘은 저의 목소리를 공개해보겠... 아? 아, 이미 공개! 떨어졌어요. 다시 할게요. 어? 뭐지? 방금 전에 구독자님들의 숫자가! 자, 그러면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이미 공개하고 있었지는 목소리. 맞다. 저에게 목소리입니다. 에? 내가 뭔 말하는 거지? 자, 그러면 이 베이컨 구독자라고 해야 되나? 아니 몰라. 베이컨과 함께 올라가 보겠습니다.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여기서 이렇게 요렇게. 어? 베이컨이 어딨지? 응? 아, 저기 있구나. 여기로 가서 오, 아, 아파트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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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먼저 하고 나서 이쪽으로 이렇게. 근데 여러분, 저 배고파요. 방금 전에 학원 갔다 왔거든요. 와, 치즈다! 죄송해요. 치즈 색깔과 조금 비슷해가지고. 어, 가합시다. 응? 아, 응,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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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죄송합니다.